혼합용 윈했고, 자, TCI 잠시 설명 갑시다. T가 temperament야. 이거는 기질이야. 나 술 마시면 얼굴 빨개지거든? 그럼 기질을 바꿀 수 없어. 자, C가 이제 캐릭터입니다. 내 캐릭터, 성격이죠. 그래서 요게가 T야. Temperament. 그러니까 타고난 기질. 여기가 한 칸에다 좀만 줄여볼까? 여기 기지고, 오케이. 여기가 이제 T, temperament 기질. 여기가 이제 C입니다. 그래서 캐릭터. 그래서 이거를 한국어로 굳이 바꾸자면 성품. 성격이 되겠죠. 그러면 이 둘 중에 뭐가 시험에 만약에 출제자들이 막 목에 칼을 대고 교육부에서 내라! TCI 중에 내라 했을 때 이 둘 중에 뭐가 나올까요, 쌤? 뭐가 나올까? 빨리 오십 대 오십 확률.
어,
뭐 위에 거 밑에 거?
위에 거.
위에 거? 땡! 교육부에서 이 인간들의 기질은 바꿀 수 없어.
어.
교육부는 뭘 좋아해? 노력을 좋아해. 그쵸? 그 우리 종합적 학교 상담 모형 보면은 인성 사회성 개발 있잖아요. 그쵸? 인성 사회성이 성품이잖아. 그러니까 만약에 교육부에서 내라! 라고 했을 때 밑에 거예요. 그래서 밑에 보시면은 자기 주체적으로 공부를 하는 거 좋아하죠. 그래서 자기 이제 어 영어 안 적어놨네. 아니면 있었는데 지웠을 거예요. 그죠? 그러니까 이 칸 줄이려고 있었는데 지웠는데 둘 중에 하나 자기주도 자기주체 중에 마음에 드는 거 골라서 외우면 되고, 또 연대감이랑 협동심이 또 같은 단어거든요. 번역의 차이. 그래서 학교 이거 좋아하잖아. 애들끼리 협동하는 거. 그 다음에 뭐 자기 초월은 좀 이상해. 그래서 뭐 요거는 몰두 맨날 우리 다 마르샤의 정체성 지위 이론 보면은 이거 commitment가 몰두 전념이잖아요. 전념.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와, 십 회. 지금 나도 풀이하지만 푸는 사람들 진짜 욕 많이 나왔겠다. 뭐 볼 게 되게 많네. 어, 선생님 웃고 있는데 다들 날 속으로 욕했을 거라 생각해. 하지만 사랑이라는 거 이만큼 많이 주는 거. 그래서 티씨아이는 내가 교육부에서 좋아하는 단어를 썼지. 연대감 좋아해. 이게 협동심이거든. 그냥 자기주도적으로 공부하는 거 좋아해. 딱 교육부가 좋아하는 단어야. 성품에 다 있어요. 아, TCI 또 설명할 걸 그랬나?